아, 여기서 시크릿 닌자 어택, 개굴닌자 재민님 쪽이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gasps> 비장의 무기 막아냈고, 자, 아, 예, 얘들아 먹잇감을 놓치지 마라. 아, 웨하스님, 자, 뭐라. 자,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포터님의 로이, 예, 그리고 아마 양리오님이시죠? 양리오님의 소닉, 그리고 강님의 사무스, 에빅파이님의 링크입니다. 자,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켓몬 스테이지네요. 포켓몬 스테이지에서 어, 지금 예, 시작하자마자 중앙 쪽에서 남자들의 한타전에 아니었나요? 방금 경기는? 예, 사실 아까 사무스도 있어 보였는데, 자, 원거리의 사무스 그리고 에빅파이님 사실상 약간 어느 정도 거리를 벌려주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고, 예, 블루팀 쪽에서는 거리를 어떻게 벌려주느냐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아, 반면에 리포터님과 소닉 쪽에서는 어떻게든 근접을 해서 들어가는, 예, 근접전 팀이 되겠습니다. 어, 컨셉 확실하네요, 이번, 이번 경기. 자, 우리 또 리포터님의 로이가 검 손잡이 부분에, 예, 검 손잡이 부분에, 어, 때려주게, 적을 맞추게 된다면 데미지가, 예, 훨씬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가까이 들어가는 게, 적과 가까이 붙어주는 게 좀 중요하고, 소닉도 마찬가지로 hit and run으로서 상대편과, 아, 좀 가까이 붙어주는 게 좀 중요한, 예, 캐릭터라 볼 수가 있겠고, 반면에 강님과 에빅파이님 쪽에서는 원거리형으로, 어, 에빅파이님보다는 사실 사무스 때문에 좀 더 원거리형에 치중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에빅파이님 같은 경우에는 복귀방해, 예, 근접에서는 또 칼로가 무난하지만 원거리에서는 복귀방해를 통해서, 어, 상대편을 좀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건데, 비장의 무기가 아군을 맞춰버리면서 로이님이, 어, 예, 졸지에, 예, 소닉을 비장의 무기로 장애를 시켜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parrying parrying, 어, parrying parrying parrying. 자, 에빅파이님 parrying parrying 좋습니다. 예, 양쪽의 공격을 지금 패링으로 막아냈고, 자, 여기서, 아, 여기 또 왜 또 팀 킬이 나오나요? 에빅파이님의 팀 킬이 사무스님을 맞춰버렸습니다. 자, 졸지에 강님께서는 사무스, 아, 거기다가 좀 약간 좀 혼란을 틈타는지 일속 뚝 떨어져버렸어요. 예, 이번 경기는 아군만 이렇게 비장의 무기 맞춰주는 그런 경기네요, 이상하게도. 자, 여기서도 로, 아, 리포터님께서 이제 마지막 속 일 속 남아있는 상태, 강님께서도 일 속 남아있고, 에빅파이님도 일 속, 양리오님께서 소닉만 현재 유일하게 이 스톡인 상태인데, 리포터님께서 복귀, 아! 자, 설마 복귀방에 들어갈까봐, 자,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 된다. 어, 회피기로, 공중회피로 빠져나오면 되거든요, 저런 거는. 예, 소닉의 비장의 무기가 사실상 이렇게 좋은 건 아닌데, 자, 소닉 혼자, 양리오니 혼자 남아있는 상태, 이 대일 상황입니다. 자, 이거 에빅파이님이 좀 피해 주셔야 돼요. 강님이 좀 비장의 무기 쏘려면은 피해 주셔야 되거든요. 백십사 퍼센트 소닉 현재 이 속이긴 합니다만. 자, 소닉 비장의 무기 맞아버리면서 사무스, 아, 강님의 사무스 적절하게 맞춰줬습니다. 졸지에 일 속에 영 퍼센트. 소닉이 이기기 좀 많이 힘들어 보이죠?
자, 소닉 비장의 무기가 좀 준비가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준비가 한참 남았어요. 아무리 좀 버티고 버틴다고 한들 어, 이 대 일 이거 이겨버리면은 예상이 십육 강전이 또 터져, 예, 터져버리게 되는데, 자, 최대한, 자, 아군들끼리 자기들끼리, 아, 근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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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 다행히, 예, 위특수기로 복귀 성공. 자, 오히려 여기서 그러면, 예, 에빅파이님께서 강님을 아우팅 시켜주고요. 아, 오늘 팀 킬 특집 터진다. 자, 소닉 잘 버텨요. 소닉 회복이, 예, 순간에 피했지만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아직까지 복귀합니다. 예, 복귀하는데 성공. 자, 팔십 퍼센트, 팔십일 퍼센트 소닉 지금 많이 따라잡았는데, 자, 디아이 잘해야죠. 디아이 잘해야죠. 다행히 복귀하는 성공. 포탄, 예, 피해주고요. 자, 남자의 남자의 자존심, 예, 일 대일 싸움 들어갑니다. 사! 소닉, 아, 앞 스매시, 예, 전방 스매시 들어가면서, 예, 옆 스매시 들어가면서 역전승으로, 역전승으로 이번 경기 승리 들어가게 됩니다. 아, 이로써, 예, YANGRIO님과 리포터님이, 예, 역전승으로, 풀굴의 역전승으로, 사실상 팀 킬을 좀 많이 맞긴 하셨는데, <laughs> 예, 이걸 역전을 해버리면서.